구원의 미래. 성경이 구원을 표현하는 데 있어 가장 집중하는 시제와 정점은 미래에 있다. 구원은 그리스도인들의 최종적 목표다. 성도들이 참고 인내하며 충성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원의 소망을 자주 말한다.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될 몸의 속량도 미래의 사건이다. 구원은 결국 새 하늘 새 땅의 도래에 대한 소망이며 성도는 다가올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산다. 단순하게 말하면 구원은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시작되어 마지막 심판 날까지 평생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받았고 구원받고 있으며 구원받을 것이다. 그리고 성경은 구원의 과거보다는 현재성을, 현재보다는 미래성을 강조한다. 그러나 잘못된 구원론은 과거형, 즉 구원받았다만 지나치게 강조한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이미 죄 용서 선언을 받아 구원을 획득했으니 최후 심판대에서 이 사실의 확인으로 천국 입성이 보장된다고 믿어버린다. 그러나 구원은 믿음의 목표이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신실한 자에게만 보장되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 우리 안에 시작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다가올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현재를 살아간다. 따라서 성경에 단박 구원이란 없다. 구원받았다는 말은 앞으로 펼쳐질 구원의 여정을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하게 마칠 것이라는 뜻이지 구원을 이미 완전히 받았다는 뜻은 아니다. 구원은 최후 심판 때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확인될 것이다.